지금 여러분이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 우리 세계유산인 공산성에서 서쪽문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공산성에는 동서남북 4개의 문이 있는데요. 조선시대까지는 주문이 남문과 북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은 여기 서쪽문을 우리 통과를 하게 됩니다. 이 문은 금서루라고 하고요. 지금 여러분이 걷고 있는 이 길은 백제의 왕성입니다. 서기 475년에 고구려 장수왕의 공격으로 인해서 한성이 장수왕한테 함락되었습니다. 그래서 22대 문주왕이 이곳에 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백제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오셔서 왕을 했는데 3년도 왕을 못하고 해구라고 하는 오늘날의 국방부 장관에게 사냥 나갔다가 시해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돌아가셨어요. 그 다음에 문주왕의 뒤를 이어서 문주왕의 아들인 13살짜리 상근왕이 왕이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죽인 해구를 죽였지만 15살에 제명에 살지 못하고 돌아가시게 됩니다. 무령왕은 키가 1m 80에서 90cm 사이예요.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눈이 잘생겼대요. 완벽한 남자, 마음까지 좋은 남자.
야구선수 박찬호 선수가 이 아래 사는데 중학교 때 3류 타자였대요. 그래서 감독이 너는 투수가 되면 좋겠다 해서 투수가 되기 위해서 여기 허벅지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평지는 토끼띠으로 뛰고 이런 길들은 오리걸음으로 걸어서 허벅지 근육을 키웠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로 가면 이제 여기 전망이 제일 좋은 데예요. 예, 금강이 보이고. <laughs>
이야.
이거는 삼국사기에 뚜렷하게 역사서에 나와요. 서기 500년에 동성왕이 이 집을 짓고 방탕하게 놀았대요. 그래가지고 백제가 다시 한번 혼란의 소용돌이에 빠지게 되는데, 지금 임류각터에서 나온 주춧돌을 바탕으로 지금 42개의 기둥을 가지고 2층으로 지었는데요. 지금 공산성에서 제일 큰 누각이 바로 저 임류각이고, 삼국시대 역사에 뚜렷하게 기록으로 남는 누각이고요. 저 밑에 비석이 3개 있는데 저거는 일본인들이 저걸 보니까 왜구가 어쩌고 저쩌고 써놨거든. 그래가지고 일본인들이 땅속에 파묻어 버렸어. 근데 이제 광복이 되어서 다시 저거를 파가지고 여기다 모셨어요. 공산성의 제일 높은 곳에 있는 광복루가 있는데요. 1946년에 김구 선생님이 그곳에 오셔서 일본인들이 웅신각이라고 붙여놓은 것을 광복이 되어서 광복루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등산해봤어요? 네.
많이 와봤음에도 모르는 부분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서 좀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확실히 해설 들으면서 내가 다음에 친구를 데리고 와도 내가 이렇게 잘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여러분, 공주는 아주 뚜렷하게 여러분이 오시면 정말 감탄할 곳이 여러 곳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곳은 세계문화유산 세 곳을 갖고 있죠.
이렇게 세 가지 테마를 가지고 1박 2일 코스로 오신다면 여러분에게 아마 매우 매우 만족한 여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문화관광 해설을 원하시면 저희 공주시 문화관광 해설사들이 언제든지 여러분에게 친절한 해설로 안내를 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꼭 공주에 오세요.